가톨릭 평신도 이상근 마태오입니다. 제 채널을 계속해서 보신 분들은 눈치를 채겠지만 제가 개신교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개신교 분들을 미워하거나 그러는 게 아니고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사랑합니다. <laughs> 가톨릭 교회에 대해서 제가 가장 알려주고 싶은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개신교 신자분들이에요. 왜냐면 같은 예수님을 믿고 같은 하느님의 자녀인데 나만 좋은 걸 할 수가 없다, 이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 것도 있고, 개인적인 체험도 있어요. 시계를 좀 거꾸로 돌려가지고 한 15년, 20년 전쯤에 저한테는 좀 충격적인 사건인데, 저는 유아 세례를 받고 어렸을 때부터 계속 가톨릭 신자의 정체성을 갖고 있었죠. 근데 한 번도 교리라던가 이런 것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해 본 적이 없고, 하느님이 계신 건 당연하고 미사도 익숙하고 성모님은 성모님이고 예수님은 예수님이고 모든 것들이 너무 익숙해서 의문도 없고 그냥 그런 신자였어요. 나는 가톨릭 신자다. 그리고 개신교 신자분들을 바라봤을 때는 똑같은 예수님 믿는 건데 좀 다르지? 그냥 그 정도였는데 그렇게 특별한 감정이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저한테 좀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는데 어떤 사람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개신교 신자인데 너는 불신자고 너는 구원받지 못한다. 천주교 신자는 성모 마리아에게 기도를 하고 우상 숭배를 하기 때문에 너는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너는 구원 못 받는다. 천주교에는 구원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한테. <laughs> 되게 오래전 얘기예요. 근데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너무 충격 먹었어요, 저는. 처음 들었을 때. 그리고 아니라는 것을 알았는데 한마디도 설명을 못 하겠더라고요. 한마디도 못 하겠더라고. 왜 우상숭배가 아니고 왜 성모 마리아가 신격화되는 것이 아닌지, 아닌 것은 알았는데 내가 뭘 믿고 있는 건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렇게 막상 물어보니까. 그 점이 저한테는 어마어마한 충격이었어요. 신앙이 막 흔들렸다기보다 너무 내 스스로에게 실망스러운 거예요. 어떻게 평생 성당을 다녔고 한데 일단 나는 그런 관점 자체가 있는지도 잘 몰랐고, 그때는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물어봤는데 내가 한마디도 제대로 말을 못하지? 그런 생각이 너무나 충격적으로 저한테 다가와서 그때부터 공부가 시작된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채널이 그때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이제 가톨릭 교회 교리들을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특별히 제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 가톨릭과 개신교의 차이죠. 그리고 역사적으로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고 내가 믿는 신앙이 맞는지 틀린지. 그런데 그 당시에 읽었던 책들 중에서 지금까지도 제가 보는 책이 있는데 이거예요, 이거. 교부들의 신앙, 제임스 기본스 추기경님의 책인데, 지금이야 뭐 인터넷이 있으니까 막 검색해보면은 많은 정보가 있지만은 그 당시에 저의 그 혼란스럽던 마음을 이 책이 정리해줬죠. 지금도 그렇지만은 옛날에는 더 가톨릭 교회에 대한 공격이 심했다고 해요. 특히 미국에서. 그래서 공격을 받는 가톨릭 교회의 입장을 대변해서 추기경님이 쓴 책인데, 개신교에서 공격하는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초대교회 때부터 내려오는 아주 오래된 우리의 신앙을 하나하나 다 항목별로 설명하는 거예요. 이 책을 보면서 저의 가톨릭 교회에 대한 믿음, 그런 것이 진리구나 확신을 가지게 됐죠. 그리고 또 책이 한 권이 더 있는데 이 책이에요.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영원히 라는 책인데, 이 책은 김안토니오라는 분께서, 이분도 20년 동안 개신교에서 신앙생활을 하셨고 장로교의 권사였던 친가 외가 두 할머님의 끔찍한 사랑 밑에서 자라면서 개신교에서 세례를 받았고 개신교 청소년 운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셨던 그런 분입니다. 결국에는 가톨릭 신자가 되셨고 돌아가신 개신교 신자 두 할머니를 생각하면서 쓴 책이에요. 편지 형식으로 가톨릭 교회에 대해서 쓴 책이에요. 너무 좋은 책이에요. 좀 오래된 책이기는 한데 금주, 금연, 성서 읽기, 새벽기도, 마리아 공경, 우상숭배, 기타 등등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올라오는 그 질문들에 대한 답이 두 권에 다 있었어요. 어쨌든 그래서 제가 그런 사건을 통해서 저한테는 개신교와 천주교의 차이가 너무 중요해져 버린 거예요. 제 마음속에 너무 중요한 토픽이 된 거예요. 제 마음속에. 세월이 지나서 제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 당시에 내가 한마디도 답을 못 해줬죠. 그런 질문을 들었을 때. 그런데 내가 이거를 지금 똑같은 질문을 던질 수많은 분들에게 내가 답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이게 뭔가 논쟁에서 이기거나 이 사람과 싸워서 깔아뭉개거나 너네가 틀리다라는 거를 증명해서 내가 우위에 서기 위함이라기보다 가톨릭 신앙에 대한 신앙이 깊어짐과 동시에 개신교 신자분들에 대해서 하지 못했던 그 답변을 해주고 싶은 열망이 굉장히 커졌어요. 어떤 질문이라도 다 답이 있다는 거를 알거든요, 이제는. 저에게는 일종의 종교 개혁이었어요, 그게. 그냥 밋밋한 신앙생활을 하던 저에게 어떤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충격적인 질문과 의문을 던졌고, 그거를 통해서 제가 스스로 개혁이 됐죠. 루터가 가톨릭 교회의 95개조 반박문으로 질문을 던졌을 때 가톨릭 교회도 어떤 면에서는 쇄신의 계기가 되기도 했던 거예요. 교회가 분열한 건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래서 저는 교회 일치가 꿈이고 개신교 신자분들을 위한 사랑, 알려주고 싶은 마음, 그런 게 너무 커요. 좀 횡설수설했지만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끝까지 망설였던 게 이 유튜브 채널인데 그래도 하길 잘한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